잠시 그거 좀 할게요. 월드컵 한다는 거 그거 한 번만 합시다. 배빵이?
유튜브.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 여러분들 채팅 한 번씩만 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채팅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누구 좋은지 그거 한 번씩 써주세요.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사항! 지금부터 얘기하는 것은 저희 배빵 유튜브와는 관련이 없으며 배빵이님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알립니다. 또한 배빵이님은 샌드박스에 대해 자세하게 아는 것이 아니며 단순 흥미로 도전하는 것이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하, 배빵어죠.
윤호님하고 노돌리. 노돌리님, 잠깐만. 음, 야, 솔직히 말해서 나 윤호님을 잘 몰라. 어, 아직, <laughs> 잘 몰라. 아니, 잘 모르는데, 노돌리는 알고 있어요. 그, 제가 영상을 자주 보니까, 음, 영상을 자주 보니까 노돌리 형은 알고 있는데, 이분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노돌리님을 선택하고요. 자, 다음. 아, 칠각별 형님들, 잠깐만, 칠, 칠각별님 대 김재원. 제가 이거, 어, 아, 누구 고를까? 근데 고민할 거 없어. 어, 내가 보는 사람 고르면 돼. 찬이님은 내가 모르겠어, 진짜. <laughs> 어, 많다고는 들었는데, 멤버가 많다고는 들었는데, 찬이님은 내가 모르겠어. 근데 강진님은, 찬이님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뭐 바로 알토코님하고 이제 알로직님은 이제 저건데, 정보 알려주는 식으로 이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아, 재, 재밌긴 재밌어. 비누국님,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 비누국님, 나 그 배그로 알아, 배그. 아, 잠깐만, 내가 두 분 다 모르거든요. 근데 일단 나는 내가 취미로 따지자면은 이게 지금 여긴 그림인 거고, 여기는 어 게임인 거잖아요. 전 게임입니다. 아, 진짜 막 모르는 사람 많다. 푸디님은 누구? <laughs> 죄송합니다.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
아, 빅민이 형. 빅민타임. 아, 제가 옛날부터 잘 보고 있었죠. 근데 요즘은 먹방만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도 좋아요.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코아님 대 이거 잠들님 이거 누굴 고르지? 누굴 고르지? 몰라. 코아님 죄송해요. 잠들님 훨씬 나아. 이거 기권 없어? 이거, 이거 기권 없어? 두 분 다 모르는 사람인데? 아무거나 찍을까요? 근데 모르는 거는 그림, 그림 타입으로 봅시다. 어, 그림 타입으로 여기 가고. <laughs> 마이비님은 솔직히 어, 영상을 아예 안 봤기 때문에 모르겠어. 근데 똥, 어, 똥개똥 님은 알아. 에이에스엠알에다가 먹방도 이제 같이, 같이, 어, 개떡이님, 똥개 해가지고 이제 같이 먹방 하시고 대리만족을 하고 있어요. 배고플 때 대리만족 좋습니다. 뿌띠어브님은 확실히 알고 있고, 커피님은 잘 모르겠어. 정, 정보를 몰라. 뿌띠님은 이제, 어, 태경님하고 이제 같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근데, 어, 아무튼 일단 <laughs> 뿌띠님하고 홍반장님 예전에 한번 뭐 다, 다른 뭐 게임으로 본 것 같은데 이분은 내가 딱히 많이 안 봤어. 장삐쭈 이거 나 성대모사로 한번 따라해봐도 돼? 앙, 아무튼 이거 혹시 몰라서 그냥 여기까지만. 무슨 띠, 앙 무슨 띠 아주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무튼 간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알로정님 미안해요. 일단 우리 구독자 아시는 분들로 갈까요? 센터든 뭐든 간에 사장님을 너무 좋아해. 내가. <laughs> 허허허허. 나올 것이 나왔다. 사장님, 사장님과의 진짜 가까운 거냐, 아니면 사장님의 센터. <laughs> 아, 센터라고 해도 죄송해요. 근데 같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일단 센터가 맞아요. 일단 딱 했을 때 재밌게 해줄 수 있는 센터. 그렇죠. 근데 일단 이쪽이 가깝고, 근데 또 많이 하시니까 이쪽. 그래도 노래는 지금도 가끔 생각나면 듣고 있어요. 일단 잠깐. <laughs> 잠깐만, 이건 회사냐, 먹는 욕구냐. 어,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모르겠다. 나는 일단 먹는 걸 선택을 포기하겠어. 오케이, 일단 잠들님 일 등 돼 있고요. 자.